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주시 백인의 첫 이사의 날입니다. 저는 2024년부터 2025년 12월 말까지 이제 백인의 회장직을 수행하고 이제는 오늘부로 이제 직전 회장으로 넘어갑니다. 여기는 백인의 사무실입니다. 제 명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백인의 사무실입니다. 영주시 백인회는 1989년도 12월 달에 시작되었고, 지금 현재는 제가 36대 회장을 냈고, 이제는 37대 회장으로 넘어갔습니다. 백인의 역사가 깊습니다. 영주시의 소상공인들, 자영업자들 대표들이 모여서 1인 1업종으로 한 대가 영주시 백인회입니다. 이 뒤에 국장님 보이시네요. 우리 국장님 고생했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백인회에 많은 관심을 내주시고, 혹시나 우리 백인회에 가입할 의향이 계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백인회에 같이 가입해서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 백인회 많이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